네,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 따복공동체 지원센터에서 일하는 김영호라고 합니다. 네, 파파스윌은 저희 따복 지역사회모두와 그리고 발달장애인 그리고 그를 돕는 많은 조력자들이 함께 공동체적인 실천을 고민하면서 그 창업 모델을 만들었다는 점에서 매우 인상적이었고 도전이 되었던 팀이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땃터뷰 파파스윌 편 함께 보시겠습니다.
난 민대와 달팽이 바리스타. 내가 하고 있는 일, 아메리카노 라떼, 테이블 닦기, 바닥 청소하기, 설거지, 재활용 분리수거하기, 빵 굽기,
그만할 때 얼른 그만하고 저건 좀 나중에 우리 한번 해봅시다.
에스프레소 추출. 저는 손님들을 도와드리게 좋아요. 그리고 친구들과 매주 한 번씩 우리 카페에서 장조림을 이어나가요.
아, 그래서 우리가
저는 틱장애를 앓고 있습니다. 틱장애는 저의 의지와 상관없이 이상한 소리를 내거나 욕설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고의성은 전혀 있지가 않습니다. 사람들은 저를 보고 비난합니다. 초등학교에 다닐 때부터 저는 학교폭력의 피해자였습니다. 수업이 시작해도 멈추지 않았고 어른들은 적극적으로 말리지 않았습니다.
예전에 예정에.
저는 항상 죽고 싶다고 생각했습니다.
종민아, 절로 걷어차! 걷어.
중고등학교를 다닐 때는 학교 안에서 문제가 별로 없었지만 동네에서 마주치는 중학생들은 끊임없이 저를 괴롭혔습니다.
틱장애 새끼, 애자, 쥐져라, 씨발 X. 저를 부를 때 썼던 말입니다. 너 같은 놈은 없애야 된다. 술 처먹었냐. 집에나 처박혀 있어라. 정신병원에 가던가. 그들이 했던 말입니다. 지금은 특수학교인 새솔학교를 다니고 있습니다.
완전 6점 바꿔서 맞아요.
그리고 파파스윌에서 장애인 조력자 모임 장조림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오면 그나마 위로를 받고 친구들과 어울리며 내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겪은 일들은 평생 안고 살아가야 하겠지만 여기서는 잠시 잊어주셨습니다. 어딘지는 아는가?
2년 동안 장조림 모임을 열심히 했습니다. 우린 여기 모여 함께 돕고 응원하며 우리들이 하고 싶은 걸 합니다.
지금 어디 가요?
저는 총무를 맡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동기산이 어려워서 긴장해야 했습니다. 지금은 정보가 있어서 편합니다.
네. 하경 씨는 이거 유럽
버거 세트 2개요. 50,800원이요? 네. 친구들과 함께 속 깊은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더 친해지고 함께 어려움을 극복하게 됩니다. 10년이 지나도 장조림을 계속하고 싶습니다.
지키고 있네요. 대단합니다.
1, 2, 3, 4.
나는 춤을 추는 게 좋습니다. 춤을 추면 신나고 세상의 편견을 없앨 수 있습니다. 나는 장애가 있지만 춤을 추면서 그 사람들과 함께 동등함을 느낍니다.
저는 파파스윌의 조합원입니다. 오늘은 파파스윌에 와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파파스윌은 장애를 가지고 있는 아이들의 부모님들과 아픔을 공감할 수 있는 조력자분들이 모여 만든 사회적 협동조합입니다.
카페에 있는 친구도 있을 거예요.
이웃 사람들과 우리가 함께 살아갈 수 있는 마을을 만드는 게 우리 협동조합의 목표입니다.
쉴 수 있나? 여기 보세요.
그래서 우리 조합원들은 새로운 일을 만들기 위해 항상 바쁘십니다.
양고기를 인터넷으로 주문하면 갖다 주기로.
오늘은 저희를 후원해 주신 분들에게 조그마한 성의를 표시하는 리워드 작업을 하는 날입니다. 오늘 우리가 일한 시간은 시급으로 계산되어 지급됩니다.
하는 날 2, 3 써 있지.
네.
같이 참여했죠.
네.
티매트랑 목각을 참여했어요.
네네.
그래서 현주 씨도 손현주 씨도 65,000원. 주옥 씨 카페에서도 돈을 벌고 여기서도 돈을 벌었네.
여기서
네.
그래서 주옥 씨도 똑같이 현주 씨랑 이렇게 셋이 참여했죠.
네.
그래서
이 돈을 모아서 우리는 제주도에 갈 겁니다.
통장에다 넣어줄 거예요. 근데 내가 잘못 계산해서 이거 10,000원을 뺐네.
나는 파파스윌을 만나 다른 사람들을 항상 이해하는 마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